자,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대리깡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대리깡 인원이 약 한 5명 정도가 있습니다. 5분 정도가 저한테 대리깡을 맡겨주셨는데 여기서 제가 주의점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형님들, 저는 전 국민이 클로얄 전국의 클로얄 유저가 아는 대표적인 똥손이에요. 스파키가 나오고 임페드래곤이 나오고 전설이 안 나오고 슈퍼 똥카드가 나오더라도 형님들이 다 이해를 해주시고 감안을 하고 저한테 맡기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거 보상 안 해줍니다, 형님들. 저 보상 안 해줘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똥손 맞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오늘 전설 최대한 열심히 해서 한번 뽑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5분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오늘 전설이 몇 장 나오는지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고싱 좀 스피드하게 뽑을게요. 자, 골드. 자, 초반에 무료 chest부터 가뿐하게 몸을 좀 풀게요. 자, 뽑겠습니다. 자, crown chest. 자, 발키리까지 좋고요. 자, 여기서는 보자. 아하. 클래식 12승 상자도 있네요. 자, 가겠습니다. 자, 골드, 스켈레톤, Elite Barbarians, 테슬라, Ice Golem, Clone 좋습니다. 자, 그리고, 뭐야, 용상자 4달러 카드만 돈이 없는데? 자, 요거 마저 뽑을게요. Giant chest부터 가겠습니다. 자, 골드, Rage, Heal, Fire Spirit 294장 좋습니다. 자, 마상 갈게요. 자, 골드, Barbarians, Goblin Gang, Knight, 자, heal, 배틀레, Bowler, Giant Skeleton. 치아 보세요, 치아. 거진, 감당이 안 되네. 다시 마상 가겠습니다. 자, 뽑을게요. 골드, 자, Cannon, Knight, 잭, Fire Spirit, Elite Barbarians, <laughs> Heal 게이득이고요. 아, Dark Prince 좋습니다. 마상까지 나가리죠? 나가립니다. 마지막으로 슈마상 가도록 할게요. 슈마상. 골드, Minions, Mortar. 요거는 조금 천천히 뽑을게요. 아, 테슬라, Clone, 10장, heal, 147장 좋고요. One! 나쁘지 않잖아. 나쁘지 않죠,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이까지 깔끔해요. 광부 정도는 지금, 광부가 이제 2렙이 되었어요. 자, 다시 한번 바로 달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자, 영웅상자까지 까달라고 했거든요. 바로 영웅상자 까겠습니다.
자, 미백 치약 있어요. 잘생겼습니다. Giant Skeleton, Tornado 2장 좋고요. 자, Rage, 볼러, 호빵맹이. 자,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클상도 있다고? 클상까지, 준비를 너무 철저하게 했네. 클상까지 뽑겠습니다. 골드, 로켓, 제, Wizard, Minion Hordes, Archer, Three Musketeer, 골렘 좋습니다. 골렘 요즘 핫하죠, 골렘. 요까지 해서 첫 번째 계정은 그래도 평균 광부 한 장 뽑아드리면서 깔끔하게 마치겠습니다. 두 번째 계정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미션, 두 번째 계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자상, 이런, 지금 이거 실버 상자 있는데요. 요즘 그 시청자님들 눈이 높아져가지고 실버 상자는 감당이 안 되는데, 실버 상자 먼저 깎게요. 없애야 돼. 자, 골드. 자, Three Musketeer, Bomber, 그렇죠? 자, 무료 상자, Free chest, 골드, 로켓, Rocket, Minions 좋고요. 자, 골드, 미니 페카페카, Elite Barbarians 좋고요. Crown chest 가겠습니다. 골드, Gem, Minion Hordes, Inferno Tower, Barbarian Hut, 고블린 갱 좋습니다. 망했죠? 자, 그 다음에, 이렌씨. 이거. 1승 상자 까겠습니다. 자, 골드, Cannon, Spear. 설마 끝났어? 자, Giant chest 가겠습니다. 골드, 가드, Bomber Tower, Cannon 좋고요. 야, cannon 오지게 나오는데요. 대포 장사해도 되겠다. 자, 마상 가겠습니다. 자, 골드, Skeleton, Fireball, Fire in the Hole, Hog Rider, Arrows, 테슬라, 고블린은 no전설이죠. Lightning 4장 좋고요. 괜찮아. 전설 한 장 확보잖아. 자, 가겠습니다. 뭐 Ice Wizard 요 정도는 뭐 괜찮잖아요. Ice Wizard 요 정도는 괜찮잖아요. 그냥 평균 아닙니까, 평균? 그래도 요즘에 막 좋은 전설 카드는 절대 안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똥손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뭐 평균 이상은 오늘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계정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 계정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깔끔합니다. Giant 상자 2개, 전설 상자 마상까지. 그리고 커스텀 토너먼트. 뭐야, 형님. 여기 1등 있어서 뭐 있는 줄 알았더만 잠시 몇 등 하셨어? 아이고, 형님. 50명 중에 20등이라뇨. 이게 뭡니까? 자, 가겠습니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뭐 살 거 없죠? 그럼 요것만 까면 되겠네요. 자, 무료 상자부터 가겠습니다. 자, 골드. 자, 바바리안 우. 자, Minions 좋습니다. 골드, Zap, Wizard, Knight. 자, 자상 까겠습니다. 골드, 스카미, Skeleton Army, Elixir Collector. 고블린 좋고요. 자, 자상 또 까겠습니다. 골드, Zap, Goblins, Wizard 좋습니다. Wizard 좋아요. <laughs> 호그라이더나 좀 이런 거 좀 나오지, 씨. 너무하네, 진짜. 자, 가겠습니다. 마상 갈게요. 마상에 마상에 세 마상에 전설 나옵니다. 자, Bomber, Arrows, 자, Knight, Zap, Zap, Musketeer, Heal, 아, 또 노전설이네. 노전설, 노전설 확정, 노전설 확정. 레이지 좋고요. 힐 다음에 뭡니까? 물약 시리즈, 분노 마법이 나와야죠, 그죠? 물약 시리즈 나왔습니다. One! 이것도 평타 아니야? 요즘 나무꾼이 감무꾼이에요. 요즘 나무꾼이 감무꾼입니다. 나무꾼이 이랩대주. 이거는 평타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평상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는 평상타라고 생각해요. 오늘 진짜 오늘 지금까지 뽑으면서 스파키 인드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약간 손이 조금 깨끗한데요. 깔끔한데요. 자, 나무꾼까지 뽑아드렸습니다. 자, 네 번째 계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